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On a hill far away stood an old rugged cross, the emblem of suffering and shame. And I love that old cross where the dearest and best for a world of lost sinners was slain. So I cherish the old rugged cross till my trophies at last I lay down. I will cling to the old rugged cross and exchange it someday for a crown. So I cherish the old rugged cross till my trophies at last I lay down. I will cling to the old rugged cross and exchange it someday for a crown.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아멘. 빛난 면류관 벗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아멘. 산천에서 들에서 골목마다 거리마다 가리지 않고 꽃향기가 스멜스멜 피어오르네요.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하늘 나그네 영어 찬양 카페지기 김영국 목사입니다. 이십 세기 가장 훌륭한 찬송가로 꼽히는 이 찬송은 조지 버나드 목사님이 작사 작곡한 찬송가입니다. 버나드 목사님은 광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열여섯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부득불 소년 가장으로 살아야만 했습니다. 공부를 더 하고 싶었지만 학업을 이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공부 대신에, 학교 공부 대신에 틈틈이 성경을 읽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청년 버나드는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매료되어 십자가에 미친 사람이 되었습니다. 과연 예수님의 십자가가 기독교에 어떤 역할을 하는가를 알고 싶어서 성경을 읽고 또 읽고 연구하며 기도하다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마음이 멈췄습니다. 그 말씀에 감동을 받고 기쁨의 눈물로 만들어진 찬송이 오늘 이 찬송입니다. 삼백 편이 넘는 복음성가를 만들었는데 유일하게 이 찬송가만 남았습니다. 이 찬송가의 원래 제목은 The Old Rugged Cross, 오래된 험한 십자가입니다. 일 절 가사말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On a hill far away, 멀리 떨어진 언덕 위에 stood, 서 있습니다. An old rugged cross, 한 오래된 험한 십자가가. The emblem of suffering and shame, 고통과 수치의 상징인. And I love, 그리고 나는 사랑합니다. That old cross, 저 오래된 십자가를. Where, 그곳, 즉 그 십자가에서가 되겠죠. The dearest and best, 사랑하고 가장 사랑하고 가장 최고이신 분이 for a world of lost sinners, 잃어버린 죄인들의 세상을 위하여 was slain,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후렴입니다. So I will cherish, 그래서 나는 소중히 여길 겁니다. The old rugged cross, 그 오래된 험한 십자가를. Till my trophies, 나의 트로피들을, 전리품들을, 뭐 성취들을, 상들을, 나의 삶의 그 업적들을 얘기하겠죠. At last, 마침내 I lay down, 내가 내려놓을, 그런데 till 있으니까 때까지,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를, 죽을 때를 얘기하겠죠. I will cling to, 나는 고수할 겁니다. 나는 꼭 붙잡을 겁니다. The old rugged cross, 그 오래된 험한 십자가를. And exchange it, 어, 교환하는데 그것을 교환하니까 그것이 뭐죠? 그게 old, old rugged cross, 그러니까 험한 십자가. 그리고 그 험한 십자가를 교환합니다. 뭘로 교환할까요? Someday, 언젠가 for a crown, 면류관으로. 아, 감동입니다. 아멘. 지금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절대로 놓을 수 없는 것, 생명처럼 꼭 붙잡고 계신 것이 무엇입니까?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주님의 십자가를 꼭 붙잡고 살아보지 않으시렵니까? 아멘. 오늘도 승리합시다.